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병득입니다. 오늘 새맛 쭈꾸미 순댓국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짠! 새맛 순댓국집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토속적이면서 네, 어, 맛집으로 통하는 예, 그런 어, 집이 있습니다. 자, 시골에서 갓 올라온 직접 어, 담가 나누는 열무김치. 여러분, 이 열무김치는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르는 그 맛이라고 합니다. 아, 그 맛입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예. 자, 한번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그 맛이니까 한번 아, 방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정 많은 사장님도 계시고요. 예. 어, 좀 더 많이 못 줘서 어, 안달이 난 분이 바로 여기 사장님이십니다. 예. 어, 요즘 물가가 얼마나 많이 올라서 힘든데도 예, 어, 맛있게 잡사주니 고맙다 그렇게 어, 말씀하시는, 예, 자주자주 와주시는 게 도와주는 거라면서 예, 어, 걱정 말라고 하시는 네, 어, 맛집. 네, 이 비싼 김치를 듬뿍듬뿍 어, 주시고요. 예, 진한 국물에 순댓국에 한번 드셔보시죠. 예, 한 끼 배부르게 먹고 어, 가기 편한 집입니다. 어, 새맛 쭈꾸미 어, 순댓국. 어디에 있냐고요? 어, 강동구에 네, 어, 영파여고 어, 뒷길에 있는데요. 예, 앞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앞쪽이네요. 예, 새맛 네, 쭈꾸미 순댓국. 밥맛 없는 분들 많이 와서 어, 잡사 보시고요. 아이들도 좋아할 쭈꾸미 비빔밥, 가족들과 외식으로도 아주 좋은 어, 곳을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어요. 쭈꾸미, 불백, 내장탕, 뼈해장국 등이 있는데요. 예, 아주 어, 만족하실 겁니다. 어, 강동구 보건소 어, 뒷블럭에 강동구 풍성로 백사십입니다. 강동구 풍성로 백사십. 네, 여러분 어, 뼈 해장국 생각날 때, 쭈꾸미 생각날 때, 불백 생각날 때, 내장탕 생각날 때 한번 방문해 보시죠. 예, 감사합니다. 박병득이었습니다.